저 이제 준비해 온 게 있는데 영웅이의 판도라의 상자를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뭔데요? 뭐길래?
판도라의 상자?
사진 하나씩 보면서.
사진이에요?
예, 사진이에요.
Oh my god.
판도라의 사진. 아니 또 이런 거 보면 옛날 생각 나니까.
넘어갑시다. 봅시다.
어머! 군복 아니야?
군대 사진 줘봐요.
인물 났다, 인물 났어.
표정이.
근데 저 거기서 키포인트 뭐냐면 초코우유를 들고 있다는 거.
네.
휴가 나와가지고 단 게 너무 먹고 싶다고.
여기 어디야?
저는 눈 감은 사진을.
너무 귀엽다.
2+1 행사를 그냥 원샷을 3개를.
아 그럼 많이 먹어야지. 얼마나 먹고 싶어.
포천 터미널.
야, 표정이 많이 안 좋네.
저거 친구들이 다 면회 가서 찍어준 거야?
그렇죠. 제가 휴가 나오거나 뭐 외박 나오거나 이럴 때.
좋은 친구들.
친구들 좋네.
자, 이 사진 기억하시나요?
뭐야 이거?
시크릿 가든이네요. 아주.
저 시절에 제일 잘 나온 사진.
야, 누가 보냈냐? 이호선이.
나야.
저 때가 이제 20살 때.
20살 때.
11년 전이구나.
와. 그러니까 학교 딱 들어가서 신입생 때.
그렇죠.
멋쟁이셨네.
거품을 왜 이렇게 묻히셨는지 좀 설명 좀.
거품을 묻힌 거야, 거품을 문 거야?
아, 뭐 이때 이거 유행이었잖아요. 거품 이거.
그러니까 시크릿 가든.
예. 유행이어가지고 따라했는데 가영이가 찍었나 보네요.
그리고 거품도 그렇지만 이 안경도 약간 잠자리 같기도 하고 좀.
그렇죠. 아, 또 이때 이런 안경이 유행이었고.
그리고 많이 이뻐지기도 했어.
너무 많이라고 해줄래?
자꾸 내 주변에서 너가 잘생겼다는 거야.
이제는 인정을 좀 해.
잘생겼다는 거야. 돌려.
아니, 딴 거, 아, 영웅시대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팩트는 전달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꾸 학교 다닐 때 인기가 많았냐고 꼭 물어보세요.
맞아.
그러니까 이게
인기는 많았죠.
아니, 십수년 동안 지금 몰빵이에요. 지금 몰빵이에요.
옛날에는
진짜.